제가 페라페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드릴게요. 왜 페라페가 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포 있음이에요. 가보죠. 갑니다. 오, 노래는 마치 무슨 핫삼이죠? 저는 페라페. 페라포! 자, 갑니다. 예, 특포 있음이에요. 핫삼, 강철, 벌레죠? 수다 씁니다. 수다가 뭐냐? 위력 육십오. 이걸 맞추면 무조건 혼란에 걸려요. 참고로 이거는 아프리카에 계신 코케코님이 좋아하는 그 포켓몬이에요. 열풍으로 네 배를? 맞아, 원래대로라면 열풍 써야 되는데 수다 이거 보여드리려고 어떻게 쓰는지. 열풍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혼란이 걸려요. 여기서 이제 근데 문제는 칠 세대 와서 혼란 자해 확률이 삼십 퍼센트 아닌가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수다를 쓰면 무조건 혼란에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맞는 거지. 그 다음에 열풍을 쓰면 네 배. 원래 아까서부터 열풍 했으면 됐었는데 지금 수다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핫삼 잡죠? 이게 바로 기아베띠 페라페입니다. Rating 아니에요 이거. <clears throat> 버퍼링이 너무 심해? 왜 그러지? 파르셀! 이 녀석도 어려울 거 없습니다. 수다를 써줘요. 수다 쓸게요. 미라클 오늘 할 생각이 있습니다. 예, 미라클 할 생각 있어요. 일단은 채팅창 괜찮으니까 잘만 유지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다! 와, 반피 빠졌어. 또 혼란이죠? 장난 아니죠 이거? 혼란 또 걸렸어요. 그 다음 포근파 해볼까? 이 녀석 되게 세요 포근파. 과연? 아, 냉동빔! 기아베띠로 버티죠? 포근파! 어, 개굴닌자 못 버티고요. 리자몽나이트 얻을 수 있는데? 그거 얻는 거 영상 올렸어요. 확인해봤어요. 그 쭉 예전에 올린 거 올리다 보시면 지우랑 싸워서 얻는 거 올려놨습니다.
자, 보죠. 파르셀. 얘도 기아 배틀일걸? 근데 이거는 얼음뭉치 맞고 죽을 가능성이 크다. 수다. 어? 얼몽 안 써? 내가 더 빨라. 얼몽 없나봐. 혼란이죠? 껍질 깨기. 자, 보죠. 지우 아니라고요, 제발. 알겠어, 레드. 미안해. 레드 지우 나 헷갈려. 나한텐 갸가 갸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죽을 죄를 졌습니다. 레드인데 자꾸 지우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구분이 안 가요. 죄송해요. 이상하게 자꾸 실수를 한단 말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포근파. 자해나 걸려라, 이 녀석. 락불 죽었다. 자, 가자, 푸크리나. 흠, 이번만 봐준다. 나 진짜 옆에 있다가 여기 시청자분들 옆에서 레드더러 지우라 가면 바로 싸대기 맞을 것 같아. 다골 맞을 것 같아서 무서워. 십만 볼트 갈게요. 혼란, 자해. <laughs> 이걸 쓰다가? 자, 이렇게 해서 파르세 잡고 결국은 이번 게임 이길 수 있었던 거는 페라페 덕분이었죠. 페라페. 페라페 좋죠 이거? 니혼진도 왔다.